분석해 볼 종목은 도지코인인데, 일단 개인들이 상당히 많이 몰려있는 코인이기도 하죠. 일단 뭐 기술적 분석상 일단 한번 분석을 해볼 텐데, 도지코인 전체적인 큰 흐름 TradingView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저점을 찍을 때, 이 저점 구간을 찍을 때 저점을 찍고 지금 단기적인 반등이 나오고 있죠. 이 저점 구간이 좀 차트를 좀 크게 보시게 되면 이 시가, 도지의 이 처음 장대 양봉의 시가가 보시게 되면은 130원 구간이죠. 일단 130원 구간, 이 130원의 구간에 지지를 받고 지금 반등하는 모습이 일적으로는요. 보시게 되면 이 처음 생성됐던 이 캔들의 시가 130원 라인을 지지를 받고 지금 반등하는 모습으로 보여져 일적으로는요. 좀 큰 흐름으로 보시게 되면 그렇죠. 일단 뭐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한 130원이 이탈되는 시점에, 130원이 이탈되는 시점에 일단은 손절 라인을 잡고 뭐 떨어지게 되면 한 뭐 140원 정도, 그죠? 손절 라인을 좀 짧게 잡고 한 140원에 한 141원, 아니 139원이죠. 한 139원에서 뭐 149원, 149원에서 139원, 손절 라인은 129원 라인 정도의 손절 라인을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쪽 지지 라인이 상당히 강해 보여요. 일적으로는요. 단기적으로 하락을 했지만 이 장대 음봉의 시가 부근에 지금 지지를 받고 지금 반등하는 모습이니까 뭐 신규로 진입하실 분은 손절 라인을 길게 잡지 마시고 한 129원 라인에 손절 라인을 잡아놓고 뭐 떨어지게 되면 뭐 120 얼마죠? 그죠? 한 149원에서 139원, 뭐 손절 라인은 129원으로 잡고 일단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뭐 전체적인 상당히 많이 몰려 있는데 일단 뭐 기술적 분석으로 보시게 되면은 물론 지금 바닥권에 기고 있긴 해요. 바닥권에 지금 횡보 중이긴 한데 뭐 추세선 작도를 저런 식으로 잡아서 보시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는 벗어나긴 했어요. 일적으로는요. 보시게 되면 이쪽 라인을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이쪽 저항 라인을 지금 타고 움직이고 있다가 이쪽 라인을 지금 타고 움직이고 있다가 여기서 양봉으로 뛰어 올렸죠. 이 추세선 지금 바깥으로, 이 하락 추세선 바깥으로 지금 여기서 연속 장대 양봉으로 끌어올리면서 저항에서 지금 지지로 바뀌고 지금 어떻게 보면 눌림 조정이죠.
이 저항 라인을 지금 타고 움직이고 있다가 여기서 양봉으로 띄워놓은 다음에 이 저항 구간에서 저항을 돌파된 후에 지지 라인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했지만 최근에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연동 쇼크를 받았지만 현재 이 횡 지지 라인에 지금 밟아줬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손절 라인은 이 시가 130원이 이탈되는 한 129원 정도의 손절 라인을 잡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뭐 그렇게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뭐 개인들이 상당히 많이 몰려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의 영역 구간이기도 해요. 추가 매수의 영역 구간이기도 한데 일단은 반등하게 되면은 일단 뭐 FOMC도 있기 때문에 뭐 신규로 자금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매수를 하셔갖고 평단을 끌어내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끌어내리시는 게 좋은 것 같고, 하지만 지금 뭐 장기 하락 추세는 벗어났지만 이런 식으로 또 추세 타선 라인 하나 더 잡혀야 될 줄은요. 실질적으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이 저항 라인이 돌파가 되느냐, <clears throat> 이 저항 라인이 지금 더 중요하죠. 저런 식으로 지금 저항 라인을 좀 타고 움직이고 있을 줄은요. 물론 이 노란색 선상에 장기 저항 라인은 돌파를 했지만 이 저항 라인이 없고 다음 저항 라인이죠. 어떻게 보면 추세선상에서 이제 마지막 저항 라인이죠. 지금 이쪽 라인에서 바닥에서는 지금 이 바닥에서는 지지를 받고 지금 끌어올리고 있지만 이 위에서 내리는 두 번째 저항 라인도 만만치 않아요. 저는요. 만만치 않기 때문에 뭐 얘는 시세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수렴 기간이 며칠 안 남았죠. 이 도지코인은 지금 이 수렴 기간이 얼마 안 남았을 저는요. 수렴 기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 저항 라인 돌파가 되게 되면은 저런 식으로 반등이 빠르게 나올 수도 있겠죠. 저런 식으로 지금 수렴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닥권을 잡아주면서 이 노란색 이평선을 돌파되는 순간 단기적으로 튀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물론 이 저항 라인을 타고 떨어지게 되면은 손절 라인 대신 짧게 잡고 추가 매수하시는 분들도 일단 평단가 구간을 <clears throat> 이 노란색 선상의 저항 라인이 돌파가 됐을 때 올라갔을 때에 단기적으로 튀어 올라가게 되면 <clears throat> 한 횡저항 구간이죠. 한 240원 구간, 한 240원 구간에서 240원 구간에서 한 240원 구간까지는 올라갈 거라 보여질 줄은요. 앞전에도 보시게 되면은 이 횡 지지 구간이 될 줄은요. 이 횡 지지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했지만 이 지지 라인이 무너지니까 여기 장대 음봉으로 떨어뜨렸죠. 일조는요. 떨어뜨려 놔서 여기를 계속 돌파를 한번 꼬리를 올리고 돌파를 시도했지만 다시 저항, 돌파를 시도했지만 다시 저항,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돌파를 시도했지만 다시 저항을 맞았죠. 상당히 강한 저항 구간이에요. 240원 구간이 상당히 강한 저항 구간이라는 거죠. 이 라인을 타고 돌파를 한다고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240원에서 한번 더 튕길 가능성이 높아요. 앞전에 워낙 강했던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해서 본인의 평단가 뭐 전체적으로 몰려있긴 한데 여기서 많이 물을 타가지고 <clears throat> 추가 매수를 받아갖고 본인의 평단가를 240원 라인에 맞추는 게 가장 좋아 보여요, 현재로서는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저항 라인이 돌파가 되고, 그러니까 여기서 뭐 본인의 평단가가 틀리겠죠. 600원인 사람도 있고 500원인 사람도 있고 400원인 사람도 있는데, 여기서 본인이 추가 매수를 받아서 이 올라갔을 때 이 추세선이 돌파하고 나서 강하게 반등했을 때 가장 강한 저항 라인이 본인의 평단가를 240원 부분에 맞춰서 반등했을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는 게 현재로서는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현재 그런 식으로 전략을 짜는 게 좋아 보이고, 일단 뭐 물을 탈 돈이 없다, 추가 매수를 할 돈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240원 구간에서는 일단 물량을 일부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뭐 도지코인은 뭐 다음에 또 다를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바닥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바닥에서도 받쳐주는 지지라인이 상당히 강해요, 일적은요. 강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손절 라인을 짧게 잡고 149원, 139원 <coughs> 잡고, 일단은 뭐 시간이 이제 수렴 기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일적으로는요. 여기서 지금 횡보만 도지코인이 이 일봉상으로 떨어지지 않고 이 횡보만 한다고 하더라도 이 노란색 선상의 추세선 지지 라인을 시간 조정으로 끌어내리기 때문에 도지코인은 뭐 여기서 급하게 올라갈 필요 없고, 이 횡보를 하면서 주가가 저런 식으로 그냥 횡보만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저항에서 지지라인 올라타죠, 주가가. 그래서 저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빠르게 올라갈 가능성도 열어두고, 물론 저항 라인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 저항 라인을 맞고 다시 한번 조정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떨어지게 되면은 매수 라인 잡고 손절 라인 짧게 잡고, 만약에 이 저항 라인 돌파된다 하게 되면은 일단은 1차 목표가는 240원 라인 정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240원 라인 저항 구간이 상당히 강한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올라가게 되면은 240원 구간에서는 물량을 좀 정리를 하셔야 될 거예요, 일적으로는요. 정리를 하시고 뭐 200원 구간에 다시 사도 되죠. 일단 뭐 도지코인은 현재로서는 뭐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그게 최선인 것 같아요. 현재 이 지지라인이 뭐 상당히 좀 강하니까 여기서 매수 라인을 받고 이쪽 라인에서 매수를 잡고, 그렇죠.
여기서 매수를 잡고 저항 라인이 돌파가 되게 되면 지지받고 올라갔을 때 240원 구간에서 물량을 일단 일부 정리하시는 걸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뭐 단기적으로 추세가 다시 한번 올라타게 되면은 다시 한번 분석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여기서 횡보하다가 올라타게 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분석 영상을 한번 더 올려드리는 거 드릴 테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추가적인 여유 자금이 있으신 분은 본인의 평단가 추가 매수를 여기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해서 본인 평단가를 아까도 말씀드린 뭐 400원, 300원, 500원인데 추가 매수를 해서 전체적인 평단가를 한 240원 라인에 맞춰놓고 돌파가 됐을 때 반등했을 때 빠져나오는 전략이 현재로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가장 좋은 전략이 아닌가 보여집니다.